네, 안녕하세요. 에, 오늘부터 이제 명리학 강의를 일 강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이제 처음 시작하는지라 서툰 부분이 있다 해도 많은 양해 부탁드립니다. 에, 이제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명리는 에, 보통 이제 음양, 오행, 십간, 십이지로 이제 세분화하고 이제 육친으로 이제 변환하여 우리에게 이제 알기 쉽게 설명하는 구조로 되어 있어요. 영어를 한국어로 이제 바꾸기 위해서는 문법을 알아야 하는 것과 좀 비슷합니다. 우리가 명리를 통해 사주팔자를 이제 해석하려면 여러 가지 단계를 거쳐야 합니다. 음양오행을 이해하고 육친을 통해서 해석을 해서 문점자들에게 통변을 해야만 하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이제 음양오행을 잘 이해하고 몸으로 체득해야 합니다. 그러나 이제 질문자들에게 설명을 해주는 것은 또 다른 문제입니다. 어떤 문제를 가지고 온 문점자가 있다고 칩시다. 이 사람의 심리는 매우 불안하고 자신의 몸은, 몸에 이제 갑옷을 입고 자존심을 지키려 공격적인 이제 성향을 보이기도 하며, 물이 가득 담긴 물풍선을 바늘로 콕 찌르면 왈칵 터지는 것처럼 눈물로 얼굴을 뒤덮기도 하며 설명을 잘 하지 못해서 이해가 되지 않아 갸우뚱하기도 합니다. 사주를 본다는 것은 상당의, 상담의 기술로서 학문이 고강하여 넓은 깊은 것과는 좀 다른 문제입니다. 문점자가 가만히 있고 역학자가 다 맞춰야 한다는 이제 고수의 향기와는 이제 다른 문제입니다. 서로 대화를 통해서 자연스럽고 부드러우면서도 감정 이입을 해서 각, 같이 이제 아파하고 즐거워하며, 사주명리의 관점에서 조언은 되도록이면 쉽고 짧고 이해하기 쉽게 해야 합니다. 만약 조언이나 이제 통변이 틀렸다면 뭐 그럴 수도 있다는 것을 빨리 인정하고 그 주제에 대해 더 들어보고 혹시 놓친 것이 없나 깊이 고민해야 합니다. 자신이 아주 많은 시간을 공부했고 그러기에 틀릴 수 없다고 자만에 빠진 역학자가 본인의 통변이 문점자의 문제와 괴리가 생기면 얼굴이 상기되기 시작하며 목소리가 고압적이 되고 화를 냅니다. 그리고는 언젠가는 자신의 통변이 맞을 것이라며 악담을 하고 보내버립니다.
걱정을 가지고 온 손님에게 더 큰 걱정을 안겨줘서 보내는 것이죠. 명리를 통해서 인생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깊은 수행을 수행하지, 수행을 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어떤 이는 사주 명리학이 심리학이 아니냐는 말을 합니다. 상대방의 심리를 읽고 이해하고 공감하고 상담이 끝나면 그 문제에서 빠져나와야 합니다. 그러나 우리의 감정은 쉽게 정리가 되지 못하고 희노애락에 갇히게 됩니다. 분노하고 슬퍼하고 허탈해하고 우울해합니다. 간혹가다 천학자의 이제 자살 소식을 들을 때면 안타깝고 많은 생각을 잠기게 됩니다. 역학자는 스스로를 보호할 갑옷이 필요합니다. 수행을 하지 않는다면 말로가 좋지 않습니다. 욕망에 사로잡혀서 사기를 치거나 성적으로 추한 짓을 하기도 합니다. 명상을 통해서 마음의 평정을 유지하며 자기 세뇌를 통해 하지 말아야 할 계율을 정하고 지키며 단식을 통해 탐욕을 끊어내야만 합니다. 그런 과정을 통해서 다른 사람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주게 됩니다. 우리가 학문적으로 사주 명리에 들어가기 전에 꼭 알아야 할 것은 이 학문은 과학이며 인문학이라는 것입니다. 많은 책을 보다 보면 글자로 시작해서 글자로 끝이 나는 경우를 볼 수 있습니다. 자세히 이 학문의 근원을 보면 처음에 만들 당시에 보면 대자연의 현상을 보며 인간에게 어떻게 영향을 미치는지를 연구한 것을 알지만 점점 더 진도를 나가다 보면 글자를 해석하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 글자 만능에 빠져서 점사가 맞지 않으면 또 다른 글자 이론을 만들어서 이름을 붙인 경우를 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현대 불교를 보면 최근에 들어와서 원시 불교를 연구하는 사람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부처님 살아생전에 부처님이 마, 말씀하신 그대로 그때의 언어로 기록한 것이 스리랑카 섬에 전해지면서 외부의 영향을 받지 않고 전해져 내려왔던 것이 이십 세기에 알려지고 많은 학자들에 의해 복원되고 있습니다. 그 전에는 인도에서 중국을 통해서 어원이 왜곡되고 과장되며 중국의 문화에 덮여 씌워져서 우리나라에 들어왔고 다시 유교나 샤머니즘과 결합하며 처음에 부처님의 가르침은 많이 변질된 것입니다. 명리학 또한 지구 안에서 일어나는 많은 현상을 글자로 옮긴 것인데 많은 사람들에 의해 각자의 해석이 나오고 다시 그 해석에 해석이 나오고 다시 또 그 해석에 대한 다른 생각이 더해져서 뭐가 뭔지 잘 모르는 상태가 되어버린 것입니다. 이제 다시 우리는 지구에서 일어나는 자연현상이 우리에게 어떻게 정신적으로나 물리적으로 영향을 주는지 알아볼 것입니다. 그 흐름대로 살아가는 것이 길이며 복이고 역행하는 것이 흉이고 화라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또한 순행과 역행은 결국 인간의 욕망에 의해서 결정이 되며 욕망을 적절하게 조절하는 것이 인생을 행복하게 사는 최선의 길이라는 걸 터득해야 합니다. 인생은 아주 짧습니다. 나이가 들면서 일주일이 하루같이 느껴질 때가 많습니다. 또 주위의 사람들이 죽음으로 향해서 허무하게 들어가고 있습니다. 남보다 더 빨리 가려고 하지도 말고 더 오래 살려고 하지도 말고 우리에게 정해진 숙명을 받아들이는 것이 좋을 것입니다. 앞으로의 일은 아무도 알 수가 없습니다. 다만 최선을 다해서 살며 우리 앞에 던져진 숙명을 고개 숙여 받아 드릴 때만이 고통에서 벗어나 행복한 사람으로 삶을 마칠 것입니다. 명리는 자연에서 탄생했으니 명리를 배우기 위해서는 자연으로 돌아가야 합니다. 여기까지 대덕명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